자, 21번입니다. 뭐지 이거? 블랙라벨 21번. 전체 집합이 18의 양의 약수라고 돼 있어요. 그러면은 그래서 우리가 1, 2, 3, 6, 9, 18 이렇게 적을 수가 있죠. 자, 그때 이제 순서상 부분집합 순서상 AB 개수를 구하는 건데, 자, AB는 공집합이 아니다라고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어떤 수가 A에 들어가면은 그 수를 18을 그 수로 나눈 게 A에 들어간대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1이 들어가면은 18이 들어가는 거고요. 2가 들어가면 9가 들어가는 거고 3이 들어가면 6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문제 풀어봤죠. 이게 서로 이제 다 세트로 다니는 거잖아. 그죠? 세트로 다니는 거잖아요. 예, 그래서 1과 18, 2와 9, 3과 6은 세트로 다닌다라는 얘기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줄에 전체 집합이래요. 합집합하면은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. A라는 집합에 1하고 18이 있다고 칩시다. 이 세 쌍 중에 한 쌍 가져가야 되니까. 그럼 B라는 집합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나머지 2, 3, 6, 9가 있어야 돼요. 맞죠? 근데 여기 두 개, 1하고 18은 여기 두 개, 1하고 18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해도 되는 애니까 요거는 2의 제곱, 즉 4개의 부분집합이 나옵니다. 맞죠? 4개의 부분집합이 나와요. 자, 그 다음에 만약에 A가 1이랑 18이 아니라 2랑 9를 가져간다면 똑같이 B는 확실하게 1, 3, 6, 18을 무조건 가져간 상황에서 누구를 2랑 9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2의 제곱에서 4개가 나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은 A가 몇일 때도 3, 6일 때도 마찬가지로 몇 개? 4개가 나와요. 자, 그러면 이제 A가 어떻게 가져갈 때? A가 1, 18이구나. 1, 18, 2, 9 해서 두 쌍을 가져갈 때, 이때 B는 무조건 뭘 가져야 되고 3, 6을 무조건 가져가야 되고, 그 상황에서 1, 18, 2, 9 얘네 넷은 이제 B에다가 얘네 넷은 B에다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 애들이다 보니까 2의 몇 제곱? 2의 4제곱 해서 16개가 나온다라고 하시면 되는데, 자, 그럼 A가 저렇게 1, 18, 2, 9를 잡을 수도 있고 1, 18, 3, 6을 잡을 수도 있고, 아니면 A가 1, 10, 1, 18 또 쓰면 안 되는구나. A가 2, 9, 3, 6을 잡을 때, 오케이? 이렇게 이제 케이스를 해서 이 16도 총 3번이 나와요. 여기 그러니까 보면은 4가 3번이 나왔잖아요. 마찬가지로 16도 똑같은 맥락으로 3번이 나오고요. 만약에 A가 마지막 케이스로 A가 만약에 어떻게 되면은 A가 1, 2, 3, 6, 9, 18을 다 가지는 상황이 되면 B는 뭐 무슨 특별히 뭘 가져야 되는 그런 건 없으니까 저 6개의 원소를 마음대로 2의 6제곱을 해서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하는데 하나 빼줘야 됩니다. 왜냐면은 가번 조건에 A, B는 공집합이 아니다라고 했으니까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고려를 해주면요. 이러면은 2의 몇 제곱이죠? 64에서 1 빼니까 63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최종 답안은 63 더하기 16 곱하기 3이 48이죠. 더하기 4 곱하기 3이 12니까 이 녀석은 123 이런 식으로 순서쌍 개수를 구할 수 있다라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